이번 전시는 묘지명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그 속에 담겨있는 다양한 이야기를 통해서 기쁨과 슬픔도 함께 느끼실 수 있고 먼 나라 먼 시대의 이야기지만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일생이 담긴 묘지명에는 한 사회를 이루는 다양한 삶의 모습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데요. 사라진 이들의 변치 않는 기록을 문화요에서 마주해 봅니다. 이번 전시는 중국 남북조 시대부터 당나라까지 묘지명의 탁본을 중심으로 구성됐는데요. 원본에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도 문화유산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기증전 만세불후 돌에 새긴 영원은 우리 대구박물관이 지난해 중국 섬서한당 석각박물관으로부터 기증받은 탁본 자료 58건 72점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기획하였습니다. 이번에 기증받은 자료의 대부분은 묘지명이라고 해서 죽은 사람의 무덤에 시신과 함께 부장하던 일종의 인식표 같은 기능을 하던 것이었는데요. 죽은 사람의 신원 정보와 함께 이 사람의 인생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부각시켜서 소개해드리고자 기획되었습니다.
남북조 시대는 한족이 세운 남조와 유목민이 세운 북조가 대립한 시기인데요. 당시 정치적 상황과 종교적인 배경을 소개하는 공간을 첫 번째 주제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총 3부로 구성되었습니다. 1부 세상을 담다에서는 묘지명이 본격적으로 유행하던 시기인 중국 남북조 시대의 시계적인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남북조 시대에 여러 왕조가 교체되던 정치적인 상황과 불교가 성행하던 그런 문화적인 배경을 소개해드리고요. 2부 이야기를 새기다에서는 묘지명에 담겨있는 묘지명의 제작 목적과 기능, 그리고 묘지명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을 6개의 소주제로 구성해서 보여드립니다. 3부 일생을 쓰다에서는 당 중기 이후에 제작된 묘지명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 인간과 시대와의 관계를 본격적으로 탐색해보는 그런 기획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전시품은 구양씨 부인 묘지입니다. 구양씨 부인은 당나라 초기에 유명했던 서예가인 구양순의 손녀라고 적혀 있습니다. 묘지명에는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이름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요. 이를 통해서 이 구양씨 부인이 당대의 유명한 서예가였던 구양순의 손녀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양씨 부인 묘지의 글씨체는 예서라고 해서 그 서예의 다양한 서체 중에서 단정하기로 가장 이렇게 이름 높은 서체로 작성이 되었기 때문에 미적으로도 아주 아름다운 묘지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비는 석생조상비인데요. 석생의 아들이 본인의 아버지인 석생을 포함한 4대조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불상을 만들면서 그 불상의 발 아래에다가 자기 증조부부터 할아버지들의 이름을 기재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아래에 있는 그림은 말을 탄 인물이 보이는데요. 본인의 아버지였던 석생과 본인의 사촌형인 석광진이 어딘가로 발령을 받아서 이주하는 장면을 표현한 그런 행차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서 불교의 힘을 빌어서 가족의 명복을 빌고 또 가문의 위신을 보여주려고 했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남긴 마지막 이야기. 한 사람의 생애는 곧 그 시대를 비추는 거울이 되기도 합니다.
평상시에 보기 어려운 그런 전시를 하는 것 같아서 좀 신기하다 그래야 될까요? 좀 귀한 걸 보는 것 같고요.
중국 선조들의 생활 방식과 양식을 알 수 있어서 흥미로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제 탄생에서 죽음까지의 과정이 똑같기 때문에 먼 나라 먼 시대의 이야기지만 찬찬히 읽어보시면 공감하실 만한 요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함께 보러 와주셔가지고 우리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름조차 잊힌 누군가의 삶이 돌 위에 새겨져 오늘날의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기억과 역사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봅니다.